두루 팔아서 들미 사 먹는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 나무가 들미의 주인공 들매나무입니다. 들매나무는 주로 깊은 산속이나 계곡 등지에서 서식하는데요. 가지가 위로 벌어 위쪽이 빗자루를 거꾸로 세워놓은 것처럼 타원형입니다. 들매나무는 물풀의 나뭇가에 넓은 잎 큰 키나무로 높이는 30m 정도로 매우 크게 자랍니다. 맹아력이 강해 그루터기에서 힘찬 맹아가 올라오고요. 인근의 어미나무에서 자연적으로 숲바닥에 씨앗이 떨어져 발아도 잘 됩니다. 꽃은 4, 5월에 피고 열매는 9, 10월에 익습니다. 들매나무순을 들미순이라고 하는데요. 두루 팔아서 들미 사먹는다고 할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무분별한 채취로 나무가 사라져가는 것을 막기 위해 직접 들매나무 묘목을 심어 순을 재배하였다고 하네요. 북한에서는 들매나무 여러 나무를 천연기념물로 지정하여 보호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저녁은 비록 들미나물은 없어도 양푼에 묵나물 몇 가지 넣고 싹싹 비벼서 한 숟갈 넣어주고 싶은 날이네요.